여러분 반갑습니다. 통아웃도어의 이규천입니다. 오늘은 등산화 소개 시간인데요. 어, 오늘은 잠발란에서 가장 정평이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이 토페인 신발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신발은 제가 이천십일 년 초부터 어, 이천이십 년 오늘까지 거의 십 년간 가장 많이 신은 신발입니다. 이것이 토페인입니다. 십 년간 신은 신발의 상태를 보시면 그동안 전국의 백 대 명산을 이 신발로 다 다녔습니다. 아직도 몇 년은 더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잠발란 토페인이 왜 좋은가, 왜 이렇게 십 년간 신었는데 앞으로도 더 신고 싶은 등산화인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잠발란은 천구백이십구 년 이태리에서 시작된 브랜드인데요. 어, 잠발란의 공식적인 이 카탈로그에 보면 제일 먼저 잠발란의 백 년 가까운 역사의 아이콘, 가장 자부하는 신발로 뽑는 신발이 이 잠발란 토페인이라는 신발입니다. 이 신발은 먼저 외관을 보시면 그 중등산화의 느낌이 나죠. 그리고 어, 표면의 가죽 색깔은 아주 클래식합니다. 그리고 앞에 이 toe 부분 보면 그 고무 랜드로 이렇게 견고하게 쌓여져 있고요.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이 외창 outsole과 이 가죽 신발에 연결하는 봉제 부분을 보면 굉장히 두꺼운 그 가, 가죽을 이렇게 양쪽 방향에서 꼬매서, 어, 만든 신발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이 가죽을 보면요, 이게 가죽 샘플입니다. 이것이 어, 두께가 한 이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full grain leather. 이것이 이제 소 가죽에서 가장, 어, 최상 품질을 보장하는 그런 가죽이죠. 겉 표면은 이렇게 왁스가 되어 있고요. 표면이 아주 매끄럽고 왁스가 되어 있어서 발수는 물론이고 앞면은 물론 이제 그 고어텍스 membrane 돼 있어서 방수가 확, 어, 확실하죠. 더군다나 이 신발은, 어, 이 좋은 가죽에다가 이 겉에 창을 보시면 이 맨 겉에 이 창은 굉장히 견고합니다. 그리고 너덜지대라든가 그리고 어 아주 어 바위길, 그 다음에 흙길 전천후로 다 다닐 수 있는 그런 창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outsole의 그 패턴들을 이렇게 보시면 그 쉽게 그 오염 물질이 빠져나가고 흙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이 부위가 굉장히 그 날카롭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 하산길에 그 제동력이 되게 좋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부위 보시면 이제 핀은 그 여덟 개로 되어 있죠. 여덟 개 되어 있어서 장거리 그 산행에 아주 적합합니다. 안쪽 부위를 보시면 안쪽도 발목 안쪽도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발목이 어 잘 견뎌지고요. 그 다음에 오래 신어도 견고하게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쉽게 헤어지지 않습니다. 저는 이 신발을 신으면서 이게 십 년 된 신발을 신, 신는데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렇게 많은 산행을 하다 보니까 가죽이 많이 헤어졌죠. 근데도 뭐 왁스를 칠하면 또 복원이 되고 이렇게 십 년간 산행한 흔적들이 나타나는데요. 이렇게 뭐 정규 탐방로, 그 다음에 비법정 탐방로, 또 한번 비박하면서 다양하고 아주 험한 길도 많이 다녔습니다. 저는 이 신발 갖고 뭐 약초 산행도 많이 다녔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죽이 워낙 튼튼해서 어느 길을 가든 이렇게 견고하게 든든하게 이렇게 신-, 그 산행을 보장해 줍니다. 물론 이제 발목 부위는 아주 높지 않지만 잘 잡아줘서 발목 보호를 아주 잘해주죠. 그리고, 어, 이 신발은 그 겨울 산행을 앞에 보면요. 겨울 산행에서 어느 정도의 눈길에서는 아이젠을 차지 않고도 충분히 제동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물론 이제 아주 미끄러운 길에서는 저도 아이젠을 차지만 보통의 얇은 눈길 산행에서는 아이젠 없이도 잘 갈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잠발란에서 자부하는 이 토페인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을 요약해드리면, 첫째는 굉장히 가죽이 좋습니다. Full grain leather, 가죽 중에서 가장 좋은 양질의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창이 굉장히 견고합니다. 그리고, 어, 고무를 접착한 것이 아니라 실로 꿰맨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신어도, 어, 외창이 떨어져 나갈 걱정 없이 아주 든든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어, 하이컷이지만 그렇게 무리하지 않게 높지 않기 때문에 발목은 잘 잡아주면서 어, 효과적으로 잘 어, 장거리 산행을 보장합니다. 그래서 이 신발은 어, 국내의 어, 지방 원정 산행이라든가 백패킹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겨울 산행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제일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신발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규 산행뿐만 아니라 뭐 약초 산행, 그 다음에 비박, 그 다음에 비법정 탐방로를 아주 험한 길을 가시는 분들한테, 그리고 장거리 열 시간 이상의 장거리 산행을 하는 분들한테는 제일 먼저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잠발란 토페인입니다. 오늘은 이태리 잠발란이 백 년 전통의 역사를 갖고 있는 잠발란이 자부하는 신발 토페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